안녕하세요. 깍공j 인사드립니다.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저도 나름 정신도 없고 가게는 내놨는데 나가지는 않고, 그래서 오전 오후 좀 일찍 예약 다 마치고 혼자 캠핑 왔습니다. 차박 혼자 처음 와봐가지고 지금 좀 설레기도 하고, 근데 혼자 왔는데 집에서 다 챙겨 왔거든요. 고기, 쌈장, 상추, 버너 다 챙겨 왔는데 고기판을 안 가져와 가지고 보세요. 냄비 뚜껑으로 고기 구워 먹어요. 아, 이거 못 먹겠네. 이거 기름 이빠이 튀고 그냥 있는 것만 그냥 먹고 대충 치우고 라면 끓여서 그 유명한 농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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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구나 음, 이거 끓여서 뭐 남은 술 먹고 힐링 좀 하고 가려고요. 심란하기도 하고 가게는 내놨는데 코로나 여파가 너무 참 힘드네요. 뭐 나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 아니지만 그래도 낚시도 할 겸 겸사겸사 혼자 처음 나와봤습니다. 낚시도 한번 던져봤는데 없네요. 뭐 며칠 전에 여기서 잡았는데 배스를 한 사자 잡았는데 여기 너무 좋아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가 윗동네예요. 산천 초목이네요. 저기가 이제 아랫동네. 원래 이 물이 식수래요. 여기 동네 사람들, 어르신들이고 사는 주민분들 드시는 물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가 낚시가 금지거든요. 근데 저는 뭐 떡밥 쓰는 것도 아니고, 그리고 쓰레기는 무조건 다 치우고 갈 거고, 저희 아버지가 환경미화원으로 정년퇴직 하셨거든요. 그래서 쓰레기는 완벽하게 치웁니다. 그거는 뭐 걱정을 뭐 안 하고지, 그죠? 혼자 처음 없는데 또 자련이 쓸쓸하고 외롭기는 하네요. 처음 와본 거라 좀 설레기도 하고 기대도 되고. 아무튼 진짜 우리 코로나 열아홉, 십구 이겨냅시다. 다들 뭐 나만 힘든 게 아니니까 전부 다 힘들잖아요. 근데 어쩝니까, 인생. 얼른 백신이 좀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 국민들만 죽어나가니 답도 없고.
제가 여기를 외롭고 힘들고 이럴 때마다 제가 여기를 찾는 장소거든요. 혼자 이렇게 왔었는데 처음 차박하러 온 거는 처음이네요. 내가 여기는 혼자 캠핑하는 것도 자체가 처음이고, 그래도 많이 기대되고 그러네요. 며칠 전에 여기 고기 잡아서 배스를 잡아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던져놨는데 없어졌네. 시체가 다 누가 먹었나, 동물 곤충들이 먹었나 안 보이네요. 보여드리려고 했는데. 근데 경치는 좋죠. 아, 두둥. 저기 불빛이 어, 무섭네. 설마 뭐 귀신 있겠어요 여기? 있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근데 오랜만에 찾아뵈서 인사드려서 너무 고맙, 너무 반갑네. 저도 워낙에 뭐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. 아, 여기도 멋있지 않아요? 서로 있네. 제가 뭐 전문 유튜버가 아니라 뭐 그렇게 잘 카메라를 잘 찍는 것도 아니고 재밌게 하는 것도 아니니까 너무 기대하고 보시지 마시고 그냥 제 소소한 일상이니까 그냥 그냥 뭐 대충 봐요. 술 먹다 말아서 그런가 아주 기분이 이상하네. 가서 얼른 술이나 먹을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또 인사할게요. 맛있는 저녁 드시고 막바지 주말 잘 보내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건강도 하시고 <laughs> 아무튼 감사합니다.